우리 딸한테 예물 사주러 갔다 와서 당신이 뭐라고 했다면서? 당신 아들이 어디 가서 우리 딸같이 예쁜 1등 신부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내노라 하는 집안 아들들도 우리 딸이랑 결혼하고 싶어서 한 트럭은 줄을 섰어. 어디서 주제도 모르고 파혼을 시켜.
저기요, 지은 어머니. 그렇게 괜찮은 집안 아들들이 줄 서 있으면 그쪽하고 시키세요, 결혼. 우리 아들도 그쪽 딸에 비하면 빠지는 거 없어요. 우리야말로 아들이 좋다 그래서 따지지도 않고 며느리로 받아들이려고 했던 거고. 이런 집인 줄 알았으면 진작에 반대했죠. 참 후회되네요.
뭐라고? 당신 말 다 했어? 당신 내가 뭐가 그렇게 잘났어? 좋아, 결혼은 당신들이 깼으니까 우리 딸 예물은 못 돌려줘. 위자료로 한참 모자르지만 당신 내 형편 생각해서 위자료라고 생각하고 받아줄 테니까.
오늘 이야기는 62세 혜숙 씨와 혜숙 씨의 아들 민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혜숙 씨는 잘 다듬어진 자신의 집 정원에서 차를 마시며 편안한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초등학교 교사를 은퇴하고 남편과 여유로운 삶을 사는 혜숙 씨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결혼해 행복하게 사는 것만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아들 민수 씨는 올해 34세로 훈훈한 외모와 훤칠한 키를 가진 회계사로 여기저기서 결혼하자는 제의와 소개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혜숙 씨 부부는 오랜만에 방문한 아들 민수 씨와 저녁 식사를 함께합니다. 요즘 바쁘니? 집에도 자주 안 오고.
네, 조금 바빠요. 일도 하고, 연애도 하고.
어머, 민수 너 사귀는 사람 생겼니?
네, 엄마. 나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 어떤 사람이니? 나이는? 성격은? 어떤 일 하는데? 결혼하면?
민수 체하겠어요. 그렇게 질문을 쏟아부으면 네 엄마가 너무 좋아서 정신이 없나 보다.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 엄마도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 언제 한번 집으로 초대할게. 얼른 만나보고 싶다.
민수 씨는 밝은 표정으로 이야기하고 계숙 씨는 아들이 행복하기만을 바랬습니다. 그렇게 민수 씨는 여자친구 지은을 데리고 부모님의 집을 처음으로 방문하게 됩니다. 지은은 32세로 쇼핑몰을 운영한다고 했습니다. 밝은 표정에 단아하고 세련된 옷차림을 한 지은이 꽃다발을 건네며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어서 와요. 앉아요.
엄마, 지은이에요. 지은아, 우리 엄마셔.
어머니, 너무 고우세요.
아유, 지은 씨는 꽃같이 예쁜데. 그러지 말고 우리 식사하면서 얘기할까요? 지은은 초반부터 활달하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능력을 강조합니다. 계숙 씨는 지은의 당당한 모습에 조금 놀라지만 아들이 좋아한다니 흐뭇해합니다. 오히려 반듯하고 조용한 아들에게 밝고 튀는 모습의 지은이 어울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덧 양가의 결혼 얘기가 오가며 예물을 맞추기 위해 계숙 씨는 아들 민수 씨와 지은을 만나기 위해 주말 오후 백화점에 갑니다. 계숙 씨는 지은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머니, 일찍 오셨네요. 저도 일찍 나오려고 했는데 준비하다 보니.
생각지도 못한 낯선 모습의 지은이 계숙의 팔짱을 끼며 친한 척을 합니다. 어, 그래 왔니? 지은은 평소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눈에 띄게 화려한 짧은 원피스에 과하게 큰 선글라스, 반짝이는 액세서리를 가득 착용한 모습이었습니다. 계숙 씨는 당황스럽지만 웃으며 묻습니다. 지은아, 오늘 옷차림이 평소랑은 좀 다르구나?
아, 어머님, 백화점 올 때는 원래 이렇게 화려하게 입고 와야 해요. 그래야 직원들이 더 친절하게 대하거든요.
옷차림 화려한 거랑 직원들 친절이 무슨 상관이 있지? 계숙은 그런 지은의 말이 이해되지 않아 속으로 생각해 보았지만 일단은 예물 쇼핑을 시작하기 위해 지은과 함께 안으로 들어갑니다. 지은은 백화점에 도착하자마자 여기저기 매장을 둘러보며 직원에게 하나하나 제품의 가격과 디자인을 꼼꼼히 확인합니다. 2시간 가까이 매장을 돌아다닌 끝에 지은이 한쪽에 따로 전시되어 있는 예물 세트 앞에서 멈춰섭니다.
그 세트는 가격표도 없었고 한눈에 봐도 엄청 고급스럽고 비싸게 보이는 예물 세트였습니다.
어머님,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이걸로 할래요. 이왕 해주시는 거 좋은 걸로 해야 민수 씨한테도 좋지 않을까요?
계숙 씨는 당황스러웠지만 차분하게 점원을 불러 물어봅니다. 이 세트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네, 그건?
계숙 씨는 가격을 듣고 속으로 너무 놀랐습니다. 자신이 결혼할 때는 이런 고가의 예물은 받아보지 못했기에 현실적으로 예물에 이런 큰 돈을 쓰는 것보다는 아들 며느리 살림에 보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은아, 다른 걸로 하고 이거 살 돈을 집이나 혼수에 보태는 건 어떻겠니? 계숙 씨는 지은에게 제안을 해보지만 그때 지은은 곧바로 사진을 찍어 친구들에게 자랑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바로 자신의 엄마에게 전화를 걸고 있었습니다.
엄마, 나 지금 예물 세트 골랐어. 완전 최고급 명품이야. 내가 사진 보내줄게. 엄마도 봐.
그런 지은의 모습을 보며 계숙 씨는 마음이 불편했지만 아들의 행복을 생각하며 참고 넘어갑니다. 그래, 이게 좋다는데 좋은 마음으로 해주자. 그렇게 지은의 반지 사이즈를 재고 결제를 한 뒤에 매장을 나섭니다. 그때 갑자기 지은이
잠시만요, 어머니. 저는 이 백화점에서 산 화장품 환불할 게 있어서요. 민수 씨 도착했다니까 어머니는 민수 씨랑 먼저 만나고 계세요.
그래, 알겠다. 그렇게 지은은 갑자기 환불할 화장품이 있다며 화장품 매장으로 갑니다. 계숙 씨와 민수 씨는 따로 만났습니다.
엄마, 예물은 잘 골랐어요?
어, 그래.
지은이 마음에 드는 걸로 했어요. 예쁜 거 했죠?
응, 그럼. 자세한 이야기는 지은을 만나 하기로 하고 계숙 씨와 민수 씨는 지은이 환불받는다고 했던 화장품 매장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 매장 근처에 무슨 일이 난 듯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고 큰 소리가 오고 가고 어떤 사람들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고객님, 환불하려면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그걸 누가 계속 가지고 있어요? 그냥 환불해주세요.
정말 죄송하지만 규정이라서 영수증 없이는 어렵습니다.
아니, 뭐 이딴 백화점이 다 있어. 내가 여기서 샀다는데 조회해보면 알 거 아니야.
고객님, 저희도 해드리고 싶지만 정해진 규칙이 있어서 영수증 없이는 정말 환불해드리기 어렵습니다.
참나. 그럼 여기서 찾아봐.
지은은 가방에서 구겨진 영수증 여러 장을 직원에게 던지며 짜증스럽게 소리칩니다. 직원이 한숨을 쉬며 구겨진 영수증을 펴가며 확인합니다.
고객님, 영수증 여기 있네요. 환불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저희 매장 할인 기간에 사신 제품이라서 금액은 할인된 금액으로 환불해드리겠습니다.
뭐라고요? 할인된 가격 말고 원래 가격으로 환불해달라고.
죄송하지만 규정상 그렇게는 불가능합니다.
어차피 할인했던 거 안 팔려서 지금은 정가에 팔고 있잖아. 정상 가격으로 환불해달라고요.
지은은 더욱 분노하며 물건을 집어 던지고 소리를 지릅니다. 결국 보안요원이 다가와 진정시키려고 합니다. 그때 민수 씨는 지은에게 다가가 말리고 혜숙 씨는 당황하며 직원에게 다가가 대신 사과합니다.
화장품 다른 거 사면 되잖아. 여기서 이러지 말고 그냥 나가자.
민수 씨, 이 여자 나한테 하는 거 봤어요? 아니, 환불을 제대로 해줘야지. 무슨 백화점이 손님한테 이래. 당신들 나 우습게 봤어. 두고 봐.
더 이상 소란 피우지 말고 나가자. 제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할게요. 죄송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민수, 너는 지은이 데려다주고 집으로 와라. 오늘 저녁은 못 먹겠다. 나는 먼저 가마.
그러세요, 어머니. 저도 화가 나서 저녁 못 먹겠어요. 예물은 잘 받을게요.
엄마, 이따 연락드릴게요. 죄송해요.
집으로 돌아온 혜숙 씨는 심장이 계속 뛰면서 조금 전 백화점에서 있었던 상황들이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여보, 오늘 지은이 예물은 잘했어요.
아, 오늘 정말 큰일이 있었어요.
무슨 일이에요?
그렇게 혜숙 씨는 남편에게 백화점에서 지은을 만났을 때부터의 일을 전부 얘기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해요? 저는 그런 아이 며느리로 맡고 싶지가 않아요. 평상시와는 너무 다른 모습이었어요.
그래도 민수에게 먼저 내색하지는 말고 민수 얘기를 들어봅시다.
지은을 데려다주고 온 민수 씨와 계숙 씨 부부가 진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엄마, 아빠, 죄송하지만 저 이 결혼 못하겠어요. 파혼하고 싶어요.
그래? 아니다. 사실 엄마도 이 결혼 접었으면 했어. 근데 네 마음이 어떤지 몰랐어. 차라리 잘 됐어. 더 나쁜 일 겪기 전에, 시골리기 전에 알아서 다행이지 싶다.
엄마, 사실 이런 모습 처음은 아니에요. 지난번에 지은이 어머니가 식당에서 종업원한테 고함을 치고 접시를 던졌던 적이 있어요. 코스 요리 나오는 곳인데 다 먹고 일어서려 할 때 직원을 시켜서 모든 반찬을 새로 차려달라고 해서 직원이 코스 요리는 리필이 없다고 얘기했다가 또 지은이는 친구 결혼식장에서는 자기가 산 명품 가방을 자랑하며 식장 분위기를 망친 적도 있었고요.
민수 씨는 이 기억들을 떠올리며 결혼 생활에 대한 걱정을 깊게 합니다. 지은이만 이상한 게 아니었구나. 그 집 부모가 그러니. 민수 씨는 결국 지은에게 파혼을 통보하고 지은과 그 어머니는 격렬히 항의합니다. 특히 지은의 어머니는 혜숙에게 전화를 걸어 욕설을 퍼부으며 난리를 칩니다.
우리 딸이 뭘 잘못했다고 이러세요. 기가 막혀 정말.
혜숙 씨는 침착하게 대답합니다. 이번 일이 오히려 좋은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맞지 않는 걸 빨리 알게 돼서 다행입니다.
뭐라고? 당신 아들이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다고 내 딸을 파혼시켜? 당신 아들이 어디 가서 우리 딸같이 예쁜 1등 신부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내 노라는 집안 아들들도 우리 딸이랑 결혼하고 싶어서 한 트럭은 줄을 섰어. 어디서 주제도 모르고 파혼을 시켜.
저기요, 지은 어머니. 그렇게 괜찮은 집안 아들들이 줄 서 있으면 그쪽하고 시키세요. 우리 아들도 그쪽 딸에 비하면 빠지는 거 없어요. 우리야말로 아들이 좋다 그래서 따지지도 않고 며느리로 받아들이려고 했던 거고, 이런 집인 줄 알았으면 진작에 반대했죠. 참 후회되네요.
뭐라고? 당신 말 다 했어. 당신 내가 뭐가 그렇게 잘났어? 당신들 내가 아는 변호사 전부 동원시켜서 고소할 거야. 사기 결혼으로.
며칠 후 혜숙 씨는 다시 정원에서 차를 마시며 혼자 중얼거립니다. 이 모든 일이 조상님의 은덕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쁜 인연을 일찍 끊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